네, 평소 접하지 어려운 철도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고 직접 체험해보는 생생한 체험 프로그램입니다. 그 종류는 전호체험, 트로리 승차 체험, 승차권 발권 체험을 비롯한 여러 가지 체험거리, 즐길거리, 볼거리 등이 있습니다. 네, 연산역은 천구백십일 년 칠월 십일 영업을 개시하였습니다. 또 등록문화재 사십팔 호인 연산역 급수탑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문화를 간직하고 있는 역입니다. 철도에 대한 문화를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관심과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할 수 있도록 하여 국민과 소통하는 국민기업 코레일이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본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. 네, 평소 꿈꿔왔던 상상의 나래를 오늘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저는 어, 대, 대전 충남본부에서 이제 시행하는 코레일 동행봉사단에서 참여하게 됐고요. 아이들이랑 같이 철도의 문화에 대해서 체험하려고 이렇게 연산역에 오게 됐습니다. 평소에는 이제 기차를 잘 보지도 못하고 철도 문화에 대해서 알 수도 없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 갖고 철도 문화 체험할 수 있게 돼서 아주 기뻐해서 저도 정말 기쁘고요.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철도 문화 알아보고 잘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.